정부가 공급하는 뉴홈 이 차 사전청약이 평균 경쟁률 사십팔 대 일로 마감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서울 동작구 수방사와 고덕강일 삼 단지, 남양주 왕숙신도시 등 공공분양 사전청약 천구백팔십일 호 모집에 구만 육천 명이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평균 경쟁률 사십팔 대 일에 특별공급 이십삼 대 일, 일반 공급 백삼십구 대 일 기록했습니다. 가장 큰 관심이 집중된 곳은 한강변에 위치한 수방사 부지로 이백오십오 세대 모집에 칠만 이천여 명이 신청하면서 평균 경쟁률 이백팔십삼 대 일 나왔습니다. 해당 아파트 추정 분양 가격이 팔억 칠천만 원으로 역대 공공분양 최고가지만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사억 이상 낮다는 평가를 받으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나눔형 주택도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통장이 몰렸습니다. 사전청약에서 안양 매곡지구 이십 대 일, 남양주 왕숙신도시 구 점 육 대 일로 마감됐으며 나눔형 주택 특별공급 경쟁률은 십 대 일, 일반 공급 이십오 대 일 기록했습니다. 나눔형에서도 청년 특공 경쟁률이 삼십칠 대 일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나눔형은 시세 칠십 퍼센트 이하 가격에 공급하며 향후 시세 차익 중 칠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형보다 저렴하게 분양하고 최대 사십 년의 전용 모기지 대출 상품이 제공되기 때문에 초기 자금이 부족한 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토지를 제외한 건물만 분양하는 고덕강일 삼 단지 반값 아파트는 십팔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뉴홈 이 차 사전청약 신청자들은 이공삼공 세대 비율이 칠십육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첫 번째로 진행된 뉴홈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타나면서 다음 회차 공급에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올해 연말까지 뉴홈 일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으며 구월과 십이월에 하남 교산 신도시와 서울 마곡지구, 대방동 군부지 등에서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